그만 자신의 욕정을 따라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또한 한 가정의 아버지로서 하지 말아야만 하는 죄를 범하고 말았죠. 어떻게 하든지 자신의 수치, 자신의 범죄한 것을 가리기 위해서 아무리 아무리 노력했지만, 그러나 그 죄악의 덫은 그를 더 깊은 수렁 속으로 집어삼키고 말았습니다. 이 일로 인해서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까? 이 아버지의 잠시의 실수, 그리고 그 실수를 덮기 위한 그 죄악으로 인해서 그의 큰아들, 첫째 가는 그의 장남 암논이 아버지가 지었던 그 죄의 길을 그대로 가게 됩니다. 참 놀랍습니다. 아버지는 자기의 충신이었던 우리아의